전화 받겠습니다. 여보세요?
여보세요?
안녕하세요. 김현구 멘토입니다.
예, 안녕하세요.
네, 반갑습니다. 자, 어느 종목이세요?
예, APS 12,000원에 10%요.
사신 이유가 있어요?
이게 그 XR, AR 관련주라서 애플이 곧 출시할 것 같아서 샀는데 어제부터 갑자기 빠지더라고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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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래서
매수가가
12,000원이요.
비중은 10%?
예.
이 포인트가 아니에요, 이게. 제 방송 잘 안 보시죠?
아, 예, 요즘은 잘 안 봐요.
왜 안 봐요?
요즘 바빠서.
아, 바쁘려도 돈은 벌어야 될 거잖아요.
<laughs>
<laughs> 아니, 이거 추세 꺾였잖아. 제가 맨날 얘기하는 게 뭐예요? 검은 선, 이 저승사자선이라 그랬잖아. 이거 보면 시커먼 선 보면 어때요?
예, 예,
얘가. 저 사지 마세요. 막 외치는데 왜 샀어요, 여기에요? 내가 사지 말라고 얘기하잖아, 얘가.
아니, 예.
맞잖아. 사지 말라고 하는데 왜 사요? 그러니까 손해보는 거죠. 이 거래도 분산됐네, 이거는.
아.
예. 악재가 있었나, 얘? 악재가 있었을 것 같은데?
근데 그 삼성이 그 XR 기기를 저기 미국 회사를 어제 인수한 거 말고는 딱히 뉴스 나오는 건 없더라고요.
우리가 뭐, 뉴스가 없지만 분산 일어났잖아. 거래가 다 나왔어요.
아,
분산 일어난 거는 손절이에요, 손절. 원래 분산이. 그래서 다음부터 살 때는 이 검은 선 있죠?
예,
요 검은 선 밑에는 사지 마요. 추세가 꺾여가지고 이거 한 번 더 밀릴 거예요, 이거.
네,
반등시 종목 변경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예, 알겠습니다.
아니면 더 밀려요, 이거요. 좀 더 밀릴 수 있어요. 그러니까 반등 들어온다 그러면 매도치고 나오세요.
예,
시간 오래 걸려요. 이거 분산 일어나기 때문에. 거래가 좀 터져서 내려온 거잖아요. 그러니까 얘네는 이 거래가 들어오지 않는 이상 반등이 어려워요.
예,
그러니까 기술적 반등 들어올 때 종목 교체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시간이 오래 걸려요. 자, 그렇게 의견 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고맙습니다. 네.